뭐 누르고 친다. 그거 이제 뭐 간단하게 얘기했었는데, 잡았을 때 타격을 할 수도 있지만 또 다르게 이렇게 몸싸움을 하는 경우도 있어요. 그것 관련해서 뭐 한 가지 얘기해 보겠습니다. 이게 보일런지 모르겠는데, 자, 상대하고, 자, 이게 상대 팔이다 생각하고, 내가 이걸 한쪽을 잡았을 때, 이걸 잡고 계속, 뭐 있는 건 아닌데, 그리고 이 잡는다는 자체가 목적은 아니에요. 그러면 상대 팔을 하나 잡아가지고, 그 다음에 이게 놀고 있죠. 반대쪽 손이, 그죠. 그러면 거리가 가까울 때 타격을 하면 되는데, 물론 뭐 타격할 때 앞쪽으로 치고, 쳐도 되고, 그 다음에 아래쪽에서 상대 턱 있죠. 턱. 이 부위, 이 부위로, 상대 이 턱을 그대로 쳐올려도 됩니다. 그러니까 상대 팔을 잡은 상태에서, 상대 팔을 잡으면은, 당연하지. 상대도 버티는 상태에서 자세가 좀 낮춰지지. 낮춰지지. 내가 상대 팔을 잡았는데 상대가 상체를 든다, 뭐 이런 경우는 드물거든. 내가 잡고 이거를, 내 몸을 낮추면 상대도, 거기에 반응을 하게 되는 거지. 그때, 그 이제 각이란 게 있는데, 타격이란 것도 그렇고 다 힘쓰는 거는 궤적이 있잖아요. 궤적. 그죠? 그 적합한, 그 이제, 각이란 게 있어요. 각도. 그래서 상대 턱이 앞쪽으로 이렇게, 좀 나와가지고, 이제 그럴 때, 이 턱에 대해서 내가, 쳐올려도 된다. 쳐올려도 된다. 이건 저 송창조 선생님도 많이 하셨던 거예요. 쳐올려도 되는데, 자, 뭐 계속 얘기하지만, 이 팔은 작용이지, 이게 힘이 아니거든. 힘은, 몸통에서 나오기 때문에, 그 몸통이 그 치는 방향으로, 힘을 써줘야 된다. 힘을 써주고, 이거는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, 이거는. <clears throat> 이건 그냥 따라가는 거예요. <clears throat> 따라가는 거예요. 그리고 마지막에 이제 우리식 용어가 없어서 그런데, 이제 임팩트가 들어가야지. <clears throat> 쳐 올리는 거예요. 쳐 이렇게. 그래야지 이게 턱이 걸리면은 이 힘이 전달돼 가지고 이제 나가 떨어지는 거지.
지금 이걸 하려고 한 건 아닌데, 자, 잡은 상태에서 그러면 타격을 할 수도 있지. 그건 타격이 아니고 몸싸움으로 들어갈 때, 상대 턱 얘기가 나왔으니까 턱을 이렇게 장 부위로 해가지고 감싸듯이 해가지고 이렇게 쳐미는 경우가 있어요. 상대 고개를 뒤로 이렇게, 상대 고개가 뒤로 이렇게 젖혀지게. 이게 어려운 게 아닌데 설명을 하려고 하니까, 자, 우선 이게 기초적인 뭐 학습이니까, 자, 이 팔로 상대 이게 턱이다 생각하고 내가 팔로 민다. 자, 첫 번째 팔로 민다 이래 가지고는 안 되고, 이제 몸하고 이 이제 몸통하고 이 관계에 있어 가지고 밀 때, 자, 턱을 이렇게 밀어 올릴 때, 내 몸통하고 이 미는 팔이 같은 방향으로 간다. 예를 들어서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<coughs> 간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. 그렇게 하는 것보다 반대되는 동작으로, 예를 들어 몸통이 있고 팔이 있으면은 이 몸통은 뒤로 빠져, 팔은 앞으로 가. 이렇게. 그리고 방향은 상대 턱을 약간 상방향으로 미니까 이렇게 되겠지. 이렇게 되겠지. 그런데 반대되는 저 방향으로 가면서 이 손이 상대 턱에 딱 이제 걸어가지고 이렇게 쳐 미는 거예요. 이렇게 미는데 힘이란 건 그렇습니다. 자, 보세요. 이게 상대 턱이다 생각하고 내가 한 팔 잡았어요. 이 자식을. 이 자식을 잡았어. 턱이 있어. 내가 이렇게 턱 걸어가지고 민다. 미는데 내가 저 이제 반대되는 동작이라 했지? 그러면은, 상체는 뒤로 젖혀지면서 이 팔은 앞으로 가는 거지. 가는데, 이 상태에서 내가, 내 무게중심이, 그 자리에 이게 고정되어 있는 상태에서는 이게 안 되는 거예요. 왜 그러냐면 내 상체가 뒤로 가고 팔은 앞으로 민다 하면은, 자, 처음에는 약간의 힘이 여기에 걸리겠지만, 상대 턱에 걸리겠지만, 그 뒤에는 내가 혼자 제자리에서 내가 혼자 그냥 힘쓰고 있는 것밖에 안 돼. 상대한테 어떤 이제 내가 하고자 하는 이제, 그 힘이 전달돼야 된다, 안 된다는 거지. 그러니까 이 상태에서, 뭐 쉽게 얘기해서 등척성 운동하고 있는 거야. 내가 지금 이 상태에서. 상체는 뒤로 이렇게 젖히고, 힘있게 젖히고, 이거는 막 이러고 있는 거, 혼자 이렇게 힘쓰고 있는 거지. 그래서, 이때, 상대 팔을 잡고 <laughs> 내가 이제 턱을 이렇게 걸어서, 이 턱을 걸어가지고, 상체를 뒤로 하고 팔은 앞쪽으로 이렇게 반대되는 동작을 하는데, 물론 힘은 여기 있으니까 이거는 보고하면 이 단단히 받쳐줘야지. 그 상태에서 다리가 들어가줘야 돼. 그래야 무게중심을 이동시킬 수 있으니까. 이 상태에서 다리가 들어가줘야 돼. 다리가 이렇게. 그래야지 이게 견고하게 상대 턱을 걸어가지고 이렇게 쳐 밀 수가 있는 거예요. 자, 정리해서, 상대 한쪽 이렇게, 팔을 내가, 잡았을 때, 타격을 할 수도 있지만 좀 몸싸움으로 들어가고자 할 때, 이렇게 하는 경우도 있다. 상대 턱을, 내 이제 이 장, 이 손으로 이렇게 이 아랫부분을 걸어가지고 이렇게 걸어가지고, 처음 민다. 상방향으로. 그런데, 몸하고 팔이 반대되는 동작이다. 그리고 제자리에서 힘을 써가지고는 안 되고, 그건 할 필요 없는 거야. 상대 턱을 걸었다 하면 반대되는 동작을 하지만 내 뭡니까? 이 몸통이 앞으로 들어가 줘야 돼요. 이게. 그래서 다리가 들어가 줘야 된다. 다리가. 그래야지, 왜냐하면 이게 상대 턱을 걸어버리면 상대도 힘을 쓰잖아. 그죠? 그래서 건 상태에서, 상대 턱을 걸었다. 그러면 이렇게 해서는 안 되고, 이렇게 해서는 안 되고, 건 상태에서, 걸면서 바로 몸이 들어가 줘야 돼. 이렇게. 이렇게. 그때 이, 복압력이 필요합니다. 자, 아랫배가 버텨줘야 힘을 쓰니까. 그죠? 거기 힘 빼버리면 안 되죠. 좀 얘기가 길었는데, 자, 그 다음에, 이거 유사한 동작은 일본 스모에도 있는 것 같아요. 내가 그 스모 뭐 기술인지까지는 내가 잘 모르겠는데, 이제 스모도 몸싸움 하는 거니까. 그리고 또, 송창조 선생님하고 오진환 할아버지, 1919년 개성에 출생하신 분인데, 그분한테도 이제 동작 이걸 확인을 했던 겁니다. 민환식 선생이 이런 식으로 했다. 그런데 뭐 기술이 뭐 특별하다 그렇지는 그렇지는 않고, 이게 저 이제 상대 팔이지. 내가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이쪽으로 상대 목 있잖아. 이 상대 목 뒤로 이렇게 팔이 가가지고 이렇게 둘러 감듯이 해, 이렇게. 상대 이렇게 뒤쪽에 감듯이 이렇게 하고, 만약 이게 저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했다. 이런 식으로 했다. 둘러 감았다 하면은 내 몸이 이렇게 회전을 해야 되겠지. 회전을 해가지고 내 몸으로 상체 무게로 상대를 이렇게 이제 누르는 거지. 눌러서 쓰러뜨린다. 이렇게 해가지고 눌러서 쓰러뜨린다. 이렇게. 이렇게. <laughs> 저기 어쨌든 지금 뭐 영상집 이거 뭐 찍는 게 좀 번거롭긴 하지만 그래도 이게 해두면 보람이 있을 것 같아요. 그런데 상대 목 뒤를 이렇게 둘러 감아 가지고, 이거는 어떻게 보면 좀 일반적이다라고 할 수도 있는데, 1920년인가 30년도 즈음에 그 이제 그 당시에는 그 뭐 일제 강점기 때죠. 그 이제 그때는 조선이지. 그때는 그때 뭐 아이들이 자기들끼리 하면서 막 목을 막 둘러잡고 이렇게 뭐 지금 하는 것처럼 이렇게 똑같이 해. 이제 한 놈 있잖아. 그러면은 이렇게 목을 둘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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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잡아가지고 막 이렇게 막 눌러 이렇게 눌러서 이렇게 쓰러뜨린다. 이건 이제 완력이 들어가는 거지. 그 이제 영상도 있습니다.